전남 여수시 을 출신 김회재 의원입니다. 권영준 우리 후보자님 임명제청 축하드립니다. 제가 자료 제출 요구도 드렸습니다마는 의견서 관련해서 18억 원 상당을 수수한 부분은 법률적인 문제를 심각하게 검토해봐야 될 그런 사안이라서 반드시 의견서 제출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 제출이 안 되면은 정말 우리 후보자님에게 굉장히 불리한 그런 판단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63건에 대해서 18억 수수하셨고 그중에서 국내 소송 의견서가 18건인데 6억 1,361만 원입니다. 그중에 김앤장의 30건을 의뢰받았는데 9억 4,651만 원이고요. 김앤장 국내 소송이 15건에 5억 1,211만 원을 수령을 했습니다. 국가공무원법이나 서울대학교 법 등에 따르면은 후보자는 영리활동을 할 수 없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게 영리활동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위원님, 제 법률적인 판단을 말씀드리면 되는 것인지요?
법률적인 부분하고 국민의 법 감정이라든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답변해 주십시오.
네네. 네, 우선 국민의 감정에 비추어 볼 때 제가 매우 많은 소득을 올린 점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네네.
후보자님, 간단히 영리활동, 영리행위로 봐야 되냐 안 봐야 되냐 이거를 간단히 답변을 해 주십시오.
네네. 네네. 금지되는 영리 업무에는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리활동이 아니면 비영리활동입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영리 업무는 소위 모든 소득 수반 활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것이 금지되는 영리 업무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후보자님, 그 서울대학교 공무원 복무 강령에 보면은 이러한 행위를 하고 금품을 수수하는 것을 엄격하게 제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품 수수 행위도 금액에 대한 한계가 있습니다.
네. 예.
더 이상의 큰 돈을 받고 하는 것을 아예 못하게 막아놨습니다. 거기에 이거 해당되는 거 아닌가요?
그 해당 조항은 사실 부정청탁금지법의 조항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고, 부정청탁금지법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거가 법률 문건에는 해당이 되는 거죠. 의견서가.
네, 뭐 법률에 관한 문건입니다.
예. 이 후보자가 제출한 이 의견서가 재판부에 그대로 전달이 됐지요.
예, 국내 소송의 경우에는 그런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재판부에 그대로 이거 같습니다. 법률 문서입니다.
네네네.
변호사법 한번 보세요. 변호사법 109조입니다. 금품 향응 또는 그 밖의 이익을 받거나 받고 법률관계 문서를 작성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변호사가 아니면은. 후보자는 서울대학교 교수이기 때문에 서울변협의 변호사 등록도 안 했고 변호사를 겸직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서울대학교 교수로서 돈을 받고 법률관계 문서를 작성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변호사법 109조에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뭐 그렇게 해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가령 우리 교수들이 법률에 관한 연구 용역도 많이 합니다. 그것도 당연히 법률관계 문건입니다만 그러니까 학자로서 자신의 소신에 기초해서 자신의 학자적 견해를 밝히는 네네.
아니, 변호사법에 변호사가 아니면은 금품 받고 법률관계 문서 작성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문헌적으로 해석을 하더라도 이게 위반된다고 보는데요. 어떻게 법률가의 양심으로 여기에 해당 안 됩니까?
예, 뭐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고 사실 꼭 의견서 형태가 아니라도 법대 교수들이 법률관계 문서를 많이 작성하고 또 그 대가를 지급받는 경우가 있고 국내에서 매우 널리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 국립대학교 이 교수들이 의견서 심지어 몇 장, 5장짜리 제출하고 2천만 원 받는 사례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자, 후보자가 의견서 제출한 국내 소송에 있어서 거기에 재판부의 이 판사님들하고 후보자하고 특별한 관계가 많이 있었을 것으로 지금 추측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사법시험 선후배 관계라든지 서울대학교 사제지간이라든지 이런 인적 관계가 있는 사례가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 전혀 그런 관계 없이 의견서 제출한 경우도 있었습니까? 전체 18건 중에 몇 개 재판부 정도가 전혀 우리 후보자하고 인적 관계 없는 재판부였습니까?
예, 제가 뭐 사실 재판부도 찾아보지 않고 의견서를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몇 개 재판부였습니까? 몇 개 재판부?
예, 그건 제가 지금 기억을 할 수 없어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예,
그 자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111조를 보십시오. 변호사법 111조 보면은 공무원에게 청탁한다는 명목으로 금품 향응 이런 거를 받으면은 또 처벌을 합니다.
이 로펌에서는 후보자의 의견서를 가지고 재판부에 제출을 하고 사실상 후보자를 통해서 재판부에 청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후보자하고 이 재판부의 인적 네트워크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게 아주 중요하고 그 내용에 따라서 후보자의 변호사법 111조 해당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후보자가 그 재판부하고 이런 사안에 대해서 접촉을 했거나 통화를 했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것을 누가 확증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료 제출을 요구를 하는 겁니다. 만일 후보자가 제가 자료 제출 요구한 이런 부분을 제출을 하지 않는다고 그러면은 분명히 재판부하고 그런 관계 때문에 변호사법 위반 109조나 111조에 해당되는 게 있기 때문에 숨기기 위해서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후보자, 이 재판부 전혀 모르는 재판부가 하나도 있었습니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예, 뭐 제가 그 내역을 지금 다 기억할 수 없고 사실 저는 재판부를 보지도 않았습니다만 재판부에 청탁한 사실은 전혀 없고 또 어떠한 형태의 접촉도 하지 않았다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1분 더 드리세요.
재판부 청탁이라고 하는 것이 직접 청탁도 있지만은 로펌을 통한 간접 청탁의 형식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재판부에서 만일 청탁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은 후보자가 제시한 의견서가 재판부로 안 가야 되는 겁니다. 무슨 놈의 의견서 하나 작성하는데 3천만 원, 5천만 원 받는 대학 교수가 어디가 있습니까? 변호사들도 사건 수임을 할 때 3천만 원, 5천만 원짜리 그런 사건 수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후보자에게 3천만 원, 5천만 원짜리 의견서를 요구하는 이 사건은 대부분 큰 기업 사건이거나 소가가 엄청나게 큰 대형 사건입니다. 후보자가 대변을 해준 이 의견서로 대변해준 이런 사건들은 주로 가진 자들, 큰 사건 이익을, 큰 이익을 공유할 사람들을 대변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과연 후보자가 대법관으로서 공정한 수행할 수 있을지 정말 의문이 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의원님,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선 저는 저희 독립성을 생명으로 여겨왔고 또 학술적 소신에 따라서 저희 학자적 의견을 개진하여 왔습니다. 그 부분이 과연 재판부에 대한 청탁으로 해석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뭐 법학 교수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의 전문가라든지 시민단체라든지 학술단체라든지 또는 심지어 외국의 전문가들이 의견서를 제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모두 재판부에 대한 청탁으로 이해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우려를 제가 충분히 경청하고 이해하였고 비판적으로 제 행동을 한번 잘 돌아보겠습니다.
후보자님, 헌법의 집회 결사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헌법상 기본권이지요.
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보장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까?
예, 아까 잠시 언급했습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고 집회 시위의 자유는 어떻게 보면 또 다른 형태의 표현의 자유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충분히 보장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집회 시위 결사의 자유가 충실하게 보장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자유라고 하는 가치, 기본권을 중시하는 정권을 표방하고 시작이 됐는데 집회 결사의 자유에 대해서만큼은 자의적이고 편의적인 헌법 해석을 하면서 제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 5월 18일 윤희근 경찰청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불법 집회 전력이 있는 단체의 유사 집회는 금지 제한하겠다. 이거 무슨 말이죠? 이게 가능한 말입니까?
예, 집회는 신고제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회 전력이 있는 단체 유사 집회를 금지 제한하겠다. 이게 법에 맞는 헌법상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는 취지의 발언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예, 제가 그 경찰청장님 취지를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력이 있다고 해서 전력이 있으니까 무조건 전력 있는 단체가 하는 집회는 아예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예,
신고제로 운영이 되는데 이렇게 경찰청장이 미리 얘기를 하는 거는 이거 자체가 지금 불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위원님 말씀하신 바로 그런 취지라면 예를 들어서 뭔가 어떤 전력이 있는 단체라고 해서 그 이유 자체로 집회 시위를 못하게 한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집시법 5조에도 보면은 집단적인 폭행, 협박, 손괴, 방화 등으로 공공의 안녕질서에 직접적인 위협을 끼칠 것이 명백한 집회, 이거를 금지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 전력이 있다고 해서 그게 명백한 위협이 되는 그런 집회라고 판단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후보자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단순히 그 사정 하나만으로 자동적으로 그렇게 판단하는 것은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권력이 헌법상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를 충실하게 지켜주는 쪽으로, 보장해 주는 쪽으로 기능을 해야 되는데 아예 못하도록 하는 거는 명백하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6월에는 또 경찰이 내부적으로 살수차 도입, 집회 시위, 이게 살수차 재도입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이 부분은 이전에 살수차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없앴는데 다시 그걸 재도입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노조 입장에서는 집회 결사의 자유, 집회 시위의 자유에 대해서 정권이 굉장히 엄하게 못하게 막고 있다 이런 생각을 당연히 가지는 겁니다. 지난 5월 31일에 전남 광양 포스코 협력업체 노동자들과 연대해서 그 고공농성 중이던 김준영 금속노련 사무처장 경찰 진압하는 그 광경 뉴스로 혹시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그거 적법한 공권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고공농성을 하고 있었고 망루 높이가 8.5m였습니다. 그리고 김준영 사무처장이 있던 이 공간이 난간도 없는 0.6평짜리 공간이었어요. 경찰 4명이 1분 동안 경찰봉으로 진압을 했습니다. 머리를 가격해가지고 피를 흘리고. 아니 이런 경찰의 공권력 행사 정당하다고 보십니까?
예, 뭐 제가 그 구체적 사안에 대한 정당 부당을 따지기는 좀 곤란하지만 뭐 위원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집회 시위의 자유는 가급적 보장해주고 그 교집합을 찾기 위한 꾸준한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권이 이 집회 결사의 자유, 집회 시위 현장에 대해서 이렇게 강력한 거를 넘어서 불법적인 과도한 공권력 행사를 하기 때문에 민노총이나 한노총에서 지금 정권 퇴진 운동까지도 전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이런 집회, 헌법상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에 대한 침해, 우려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뭐 그런 우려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제가 한 말 혹시 질문을 하시면
앞으로 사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엄격한 법 해석으로 헌법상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가 침해되지 않도록 사법 통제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거기에 대한 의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물론 집회 시위도 일정한 사회적 비용을 수반하고 그걸 얼마나 감수할 것인가는 사회적 공감대 형성의 문제이지만 원론적으로는 가급적 넓게 보장해주는 것이 타당하고 비단 제도뿐만 아니라 저는 이게 결국 문화와 상호 배려 정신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읽었던 한 프랑스 관련 논문을 보면 거기에서 문화의 문제로 접근을 해서 어떻게 하면 경찰과 시위자들이 공동으로 그 시위 현장을 관리하면서 축제 현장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는지 상호 소통하는 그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도도 중요하지만 시위 문화, 의식, 소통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후보자님, 이번에 우리 권영준 후보자, 서경환 대법관 후보자 이 두 분의 임명 제청은 적격성 여부를 자취하고라도 사법부 독립에 커다란 흠결을 남겼고 삼권분립 정신 훼손이라는 국민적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지난 6월 1일 대법원장이 대법관 후보 제청을 앞두고 있을 때 대통령 측에서 특정 후보가 제청될 경우 임명을 거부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 TV조선에 방송이 됐습니다. 그 내용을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그게 정말 대통령실의 공식 입장인지 난 잘 몰라서 정확히 말씀 못 드리지만 안타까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법관 임명은 대법원장의 제청으로 국회 동의를 받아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헌법 104조에. 왜 대법관의 제청, 국회 동의 절차를 대법관 임명할 때 뒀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삼권 분립 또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입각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대법관 구성은 사실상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을 견제하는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죠?
네.
그런 삼권 분립의 원리 때문에 대법원장이 제청권을 뒀는데 제청도 하기 전에 대통령이 누구누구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대법원장의 제청권은 무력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사실관계는 잘 모르지만 대통령이 실제로 그렇게 얘기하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리 했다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만약 대통령이 가정적 상황이지만 실제로 그런 사실을 공표하고 알렸다면 저는 그것은 좀 안타까운 <laughs> 사태라고 생각합니다.
헌법 위반 아니겠습니까?
예, 좀, 예,
헌법 위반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헌법 정신에 저촉되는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무총리도 국무위원에 대한 제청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국무총리의 제청권하고 대법원장의 제청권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조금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국무총리와 대통령은 전부 행정부에 있고 사법부와 행정부의 관계는 행정부 내부의 관계와는 좀 본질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양자의 제청권이 조금 의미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972년 유신헌법 이후에 대통령이 대법원장이 제청한 대법관을 임명 거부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내용 알고 계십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만일 대법원장이 제청권을 행사를 했는데 끝까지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한다 그랬을 때 이게 대통령의 거부권이 정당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까?
예, 뭐 임명은 어차피 대통령이 하는 거니까 뭐 이론적으로는 임명 여부를 대통령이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청 단계에서는 대법원장의 제청권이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청이 됐는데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하면은 대법원 구성을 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네.
끝까지 대법원장이 그 제청을 철회하지 않고 유지를 한다고 그러면은 대통령이 거부해서 대법원 구성이 안 된다. 그럼 이건 명백한 헌법 위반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임명해야 한다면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또 임명권이 무의미해지는 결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직 판사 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우려를 표시하는 판사도 있습니다. 대통령의 임명 거부는 법에 없는 정치 행위다. 임명 거부 예고가 상시적인 세상에 올까 두렵다. 참담하다. 이렇게 판사가 한탄을 했더라고요. 거기에 동의하십니까?
예, 사실 뭐 임명권자와 제청권자가 상호 협의하는 관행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뭐 저는 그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협의 과정이 아니라 전혀 다른 맥락에서 임명 거부를 미리 공표했다면 그건 저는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대통령의 그런 입장을 고려해서 후보자를 바꿨다. 이런 얘기도 있고, 바꾸게 된 경위가 고발당한 사건 때문에 수사당하고 기소당할까 봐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얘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게 사실일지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로 되면은 대법원의 어떤 독립성, 정치적 중립성, 이거는 대법원 구성 단계에서부터 산산조각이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한 대법원의 독립성, 중립성을 지키기 위한 후보자의 의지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오늘 거듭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법부의 독립성은 매우 중요한 헌법적 가치입니다. 그런데 그 독립성은 결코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법부 구성원 모두가 강력한 의지를 가져야 하고 또 그 의지를 관철시킬 수 있는 제도적 환경이 정비되어야 하고 또 사법부 외부에 있는 분들도 사법부의 독립성을 존중해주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제가 만약 대법관으로 임명된다면 위원님 말씀하신 그 사항을 유념해서 사법부의 독립성, 정치적 중립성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1분 더.
후보자님, 환경소송, 의료소송 이런 분야에 있어서 입증책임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실제로 입증 책임을 원고 측에, 피해자 측에 물으라고 하면은 대부분 입증을 못하고 패소로 끝납니다. 특히 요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방사능으로 인한 피해, 이게 심심치 않게 발생을 합니다. 특히 원전에서 근무하는 직원들 같은 경우에 방사능으로 인한 질병 발생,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입증 책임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전환하는 쪽으로 그렇게 판례가 형성돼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후보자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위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입증 책임은 특히 환경소송이나 의료소송에서 권리 구제를 힘들게 하는 하나의 요인이고 따라서 입증 책임을 완화하거나 전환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영역입니다. 제가 알기엔 이미 판례가 그런 방향으로 발전해왔고 또 환경오염피해 구제법도 그런 취지로 제정돼 있습니다만 말씀 취지를 유념해서 제가 만약 대법관으로 임명되어서 그런 소송을 담당하게 된다면 열심히 그 취지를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후보자님, 2018년에 대법원의 그 일제 강제징용 판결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이었죠. 일제 한반도 식민지배 불법이고 또 강제동원한 그런 이 전범 기업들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배상 책임이 있다 이런 판결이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1965년도 한일 청구권 협정 대상이 불법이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판결을 했는데 후보자님도 2018년도에 민법 판례 동향 논문에서 같은 취지 동의하는 그런 논문을 쓰셨더라고요. 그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외교부가 이 유족하고 피해자들에게 지금 제3자 변제안을 들고 나와서 지금 공탁을 법원에 하겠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 민법 469조에 따르면은 제3자 채무 변제는 당사자가 반대하면 당연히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당사자들, 유족 피해자들이 요구하는 거는 일본의 사죄 책임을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돈을 받고 안 받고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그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부는 피해자나 유족들의 이런 입장은 고려하지 않고 돈 문제로 접근을 하고 정부의 이러한 행위는 정말 사법부의 판결을 정말 존중하지 않는 것으로도 비춰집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우선 변제를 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걸 전제로 정부가 움직이는 점에서는 뭐 교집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의원님께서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것은 돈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법적인 영역에서는 금전 채무의 문제이지만 우리의 역사적인 영역에서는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돈의 회복뿐만 아니라 마음의 회복이 중요하고 피해자나 피해자 유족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공탁 사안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지금 구체적인 재판 사안이라서 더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후보자가 대법관 되시면은 이 부분에 대한 대법원의 입장을 공개적으로 천명하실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의향이 있습니까?
사건이 올라오면 말입니까?
아니, 공탁 정부의 이 제3자 변제 해법에 대한 사법부 입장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예, 예, 예.
의향이 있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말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되시면 예.
대법관이 되면요. 예, 대법관이 재판 외에서 그런 입장을 발표하는 것이 뭐 어떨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고려해 주십시오.
예, 예.
그 2022년도에 지금 한정위헌 결정 때문에 대법원하고 헌법재판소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헌법재판소법 64조 이거를 입법적으로 해결해야 되지 않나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한 우리 후보자님의 의견을.
네, 뭐 한정위헌 결정과 같은 변형 결정의 구속력에 대해서 서로 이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저는 법의 해석 적용은 결국은 제 사법부에 전속된 권한이라고 생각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입법론은 생각해 볼 수 있고 그중엔 재판 소원 제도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의 상호관계는 단순히 제도의 평면뿐만 아니라 그 역사와 문화, 의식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할 문제이고 그런 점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